안녕하세요, 야마토입니다. 전편 영상 예고에 이은 아사쿠사 영상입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하는데요. 어, 금강산 먼저 보실까요? 어, 지금 야경 보기 딱 좋은 시간대여가지고 전 이 엄청나게 혼잡한 길을 안 건너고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를 정말 일본인들도 잘 모르는데요. 여기를 쭉 들어가갖고 여기 엘리베이터 타고 팔 층으로 가시면 공짜 야경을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 여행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아사쿠사가 야경이 좋은 이유는 어, 스카이트리 타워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밑에서 사진 찍으려고 하면은 너무 길어가지고 진짜 이 사진에 담기가 광각으로 해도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와요. 오늘이 이게 신년에 찍은 영상이어가지고 색깔이 하얀색인데 이게 원래 스카이트리가 알, 그 명절은 또 색이 다르거든요. 그래갖고 여기 얘네들이 또 말해주는데 예, 다르대죠. 신년이어서 하얗죠. 별로 아, 왜 안 이쁘다고 하면 좀 그런데 좀 그래요. 원래 이게 알록달록하게 이쁜데 사진으로 좀 보여드릴까요? 다른 때 찍은 겁니다. 네, 전에 찍은 사진도 설날이었네요. 음, 머쓱하니까 이제 아사쿠사 야경 보러 가시죠. 다들 이제 저렇게 개미처럼 기어다니는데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약간 음, 천룡이 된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횡단보도도 보이고요. 건너는 거 한번 보시면 약간 기분이 좋아지세요. 자, 이제 그만 볼까요? 이제 식후경 하러 가야죠. 어, 금강산 먼저 보긴 했는데 바로 가시죠. 그래도 이거 아까우니까 스카이트리 한 번만 더 보고 가시죠. 네. 아, 그리고 여기 계단 따라서 야경 보다가 계단 따라 쭉 내려왔는데 칠 층에 약간 이 아사쿠사에 대해 설명하는 게 있는데 일본어로 돼 있네요. 네, 스킵할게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자, 이제 맛집 탐방하러 가기 전에 제가 항상 가는 이제 딸기 스무디 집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스무디 한 잔 하고 바로 출발해 봅시다. 네, 조금 기다려 달라고 하니까 메뉴 좀 보면서 좀 기다립시다. 항상 밀크로 먹었는데 어, 홍차도 무슨 맛인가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가격 이거 팔백오십 엔 된 거 이거 선 넘은 것 같은데 이제 딴 가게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벌써 나왔어? 어, 어, 하야.
ありがとうご
아, 이거 사진 한 방 찍어야 되는데 저녁이라 이 조명발이 잘 안 받네요. 음, 어, 예, 안 찍을게요. 제가 처음 아사쿠사에 간 건 그냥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가봤어요. 일단 사람들이 미친 듯이 많고요. 처음 보는 일본식 신사라고 해갖고 아, 신기하네 하고 그냥 쭉 보고 걸어서 나왔어요. 근데 마지막에 이제 길거리 음식, 그래도 일본 왔는데 먹어봐야 되잖아요. 운이 근데 너무 없게도 진짜 맛없는 야키소바였거든요. 아사쿠사 음식 맛없음이라는 생각이 이제 머릿속에 박혀버렸죠. 저야 뭐 친구들이랑 몇 번 더 와서 그런 고정관념이 깨졌지만 여러분들은 여행으로 가시잖아요. 한번 가는데 그런 나쁜 경험을 하지 않으셨, 하, 에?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맛집을 몇 개 준비해봤거든요. 맛집 제가 알려드리는 거 다 가기 전에 절대 아사쿠사에서 실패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아사쿠사에 오시면 이쪽 아니면 이쪽 역쯤에서 나오실 거예요. 근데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야경 보여드렸잖아요. 여기가 바로 막 아까 봤던 그 횡단보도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화살표대로 가서 둘러보실 거예요. 아까 야경 본 데는 여기고요. 이제 보통 요렇게 들어가셔서 왼쪽으로 이렇게 꺾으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조그만 가게들 보시거나 아니면 왔던 길 되돌아 나오거나 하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이제 이 정도 알고 제가 이제 맛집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 이 맛집들의 장소를 보면 아사쿠사를 어떻게 돌아야 할지 약간 감이 오실 거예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안미츠 마차도코로 가미나리몬 마토이라는 가게입니다. 아까 그 전망대 바로 옆에 있어요. 말차 전문점인데 되게 옛날 일본의 와스러움 그런 디저트와 현대 느낌을 잘 섞었다고 생각해요. 되게 맛도 있고 되게 음식도 되게 이쁘니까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가게는 이제 이름이 귀여운데 이모삐삐거든요. 이모피피. 여기는 이제 고구마 전문점으로 고구마의 이제 다양한 변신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에요. 고구마 브륄레랑 일 밀리미터로 가는 베니이모, 보라색 이모에 이제 아이스크림 있는 그런 거랑 몽블랑이랑 이제 구운 고구마 허니버터 이런 게 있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그냥 고구마 자체가 맛있어서 엄청 맛있어요. 자, 다음은 핸드롤 도쿄라는 가게인데요. 한국에 김밥이 있다면 일본은 노리마키가 있죠. 여기 가게가 음, 김밥 테이크아웃점인데 노리마키죠. 전통적인 일본의 노리마키를 이제 해산물 넣어가지고 만들어주는 곳이에요. 추천하는 건 연어 아보카도랑 연어 크림치즈랑 참치 타다끼라고 하죠. 네기토로라고 하는데 참치 으깬 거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제 중간 거리 중간쯤 있는 어, 흑와규 이키노야라는 가게인데요.
일본에도 이제 밥버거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와규로 만든 밥버거인데요. 로스트 비프이기 때문에 음, 좀 차갑다고 느끼는 분, 사람도 있더라고요. 저는 되게 맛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먹어요, 이거. 강력 추천. 자, 다음 가게는 아사쿠사 우나나고요. 어, 여기는 아, 안으로 들어가서 왼쪽에 있습니다. 일본 하면 또 장어잖아요. 장어 덮밥도 맛있긴 한데 여기는 이제 주먹밥, 주먹밥인지 초밥인지 약간 이렇게 해서 걸어다니면서 먹을 수 있게 해준 요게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장어 가, 내장 같은 걸로 해서 아히조도 있고요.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되게 신선하고 두툼해요, 장어가. 자, 이제 맛집 더 있는데 이제 슬근슬근 입도 달달하고 이자카야로 한번 가볼까요? 약간 살짝 떨어져 있긴 한데 아사쿠사에서 제일 맛있는 이자카야인 것 같아요. 요런 일본식 이런 앉아서 먹는 느낌이고, 여기는 사시미 모리아와세는 정말 꼭 시켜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이렇게 각 단품으로도 파는데, 근데 여기는 진짜 안주를 최대한 많이 시켜보세요. 진짜 다 맛있어요. 브리타타키, 아지나메로우 진짜 먹을 거 천국이기 때문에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끝입니다. 다들 아사쿠사는 점심에 많이 가셨을 거예요. 그런데 저녁 아사쿠사는 좀 어떠셨어요? 나쁘지 않죠? 다음에는 아사쿠사를 저녁에도 한번 가보시고 야경도 보시고 다른 느낌으로 같은 장소 다른 느낌 아사쿠사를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일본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